샬롬, 한 주간의 일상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의 분주함이 시작되는 하루이지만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는 하루가 되고 말씀으로 한 주간을 시작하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8.15 광복절입니다. 특별하게 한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5편은 29편의 감사 예배시 가운데 하나이며 표제가 없는 저자 미상의 시입니다. 135편의 이 찬송시를 통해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교훈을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먼저는 찬양의 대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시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감사 찬송의 시입니다. 할렐루야라는 단어는 할렐루와 야흐를 합친 합성어입니다. 야후는 여호와의 약식의 단어이죠. 할렐루라는 단어는 칭찬하다, 자랑하다, 찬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단어들은 반드시 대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 대상이 바로 야흐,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할렐루야 이 단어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분명한 대상 앞에 높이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은 찬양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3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으로 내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는 찬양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성품으로 내가 돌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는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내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날마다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는 자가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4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온 만물에 드러나지만 특별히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이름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성도가 올려드리는 이 찬양에는 구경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들과 2절에서 말하는 성전뜰에 있는 너희가 성전의 일을 담당하고 있는 제사장 그룹인지 아니면 성전에서 단순히 제사를 드리고 기도하려고 온 예배자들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사실은 성전의 뜰까지 들어온 자들이라는 것이죠. 성전의 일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찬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 현장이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할 찬양을 올려드릴 것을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 모든 존귀와 찬양을 돌려드릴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4장에 보면 천상의 예배를 소개하는데 하나님의 보좌를 중심으로 네 생물과 24장로가 밤낮 쉬지 않고 보좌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둘째는 예배의 현장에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께 그 마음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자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배의 관망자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많은 선지자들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또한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성령 충만하라고 권면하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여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라고 말씀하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기를 결단하는 하루와 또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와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